네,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팔 일 금요일입니다. 어, 지금 새벽 네 시 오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일정이 좀 있어서 방송 좀 일찍 시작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 오십삼 분은 저희 방송 사상 처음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도 뭐 부지런하신 분들은 다 일찍 일어나셔서 다 청취하시니까 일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온도는 삼십 도 굉장히 더운 날씨고요. 네 시 오십삼 분 오십일 초 오십이 초 지나고 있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이제 뜨기 시작하네요. 다들 상쾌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식, 오늘은 뭐 이 소식이죠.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출시 신청했다. 이게 굉장히, 어, 생각보다 좀 일찍 나왔습니다. 일단은 뭐 반에크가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우리가 어, 솔라나 뭐, 어, 에이다, 리플 다 출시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예측을 했었는데 그것이 생각보다 일찍 나와서 보시는 것처럼 솔라나가 네, 어제 그거 한 방으로 이 정도, 네, 이 정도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게 얼마, 이, 이십일만까지 올랐으니까 한 구에서 십 퍼센트거든요. 구에서 한 십 퍼센트. 그래서, 어, 어제 그것에 대한 그 기대감은 한 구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가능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솔라나의 이티에프가 출시될 확률이요. 네, 가격 보시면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솔라나가 팔 퍼센트 좀 독특하고, 어, 위믹스는 이제 소각 이슈 이후로 좀 빠진 거고 뭐 그렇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야, 또 봉크가 또 구 점 삼오 퍼센트, 밈코인이 또 오르고 있고, 네, 비캐도 많이 올랐고, 여러 가지로 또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제가 어제 저녁에 방송 해드렸던 것처럼, 음, 여러분만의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나만의로 하겠습니다. 네, 나만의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내 계획대로, 나의 투자 계획대로 잘 가고 있으면 그 문제 없는 겁니다. 남이 뭐라고 하든 아니면 보시는 것처럼 제이피모건 암호화폐 시장 칠월 부진 겪은 뒤 팔월 반등 예상. 네, 제이피모건, 제가 늘 말씀드린 제이피모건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제이피모건은 자선단체도 아니고 여러분에게 무료로 어떤 뭐 정보를 주는 신 같은 존재도 아니고, 다 꿍꿍, 쉽게 말씀드려서 꿍꿍이가 다 있습니다. 본인들이 어떤 설계를 했기 때문에 이런 뉴스를 내는 것이지 여러분 계좌를 불리기 위해서 낼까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네, 비판적으로 받아들이시되, 네, 나만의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나만의 플레이. 일월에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하네 안 하네 막 기대감에 오르고 안 오르고 그러고 있다가 매트릭스 포트에서 열여섯 개 지원한 거, 이티에프 지원된 거 싹 한꺼번에 일괄 거부할 것이다 에스이씨가 라고 뉴스 나왔을 때 후두둑 떨어졌잖아요. 근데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됐잖아요. 그러니까 네, 언론에서 떠드는 것은 그냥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러분께서 진짜 솔라나가 앞으로 잘 될 것 같다 그렇게 생각되신다면 지금 팔 퍼센트 올랐다고 할지라도 네, 저, 전체 그림을 봤을 때는 더 오를 수도 있다고 판단되신다면 뭐 투자하시면 되는 거고, 뭐 투자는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아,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출시 신청으로 인해서 솔라나가 한 구 퍼센트 전후로 튀어 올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반에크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 낮다라고 하니까 네, 높다 낮다 그건 뭐 알 수 없는 거죠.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는 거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두 가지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현재 친암호화폐적 정치 상황을 봤을 때 불가능하진 않아 보입니다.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네, 현재 정치적 작금의 상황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네, 도널드 트럼프를 어, 시작으로 해서 전반적으로 어, 정치권이 미국 의회도 그렇고요. 좀 친암호화폐 성향으로 바뀌고 있죠. 네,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어, 좀 그 승인 신청을 마냥 거부하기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분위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반대적인 면에도 말씀, 면에서도 말씀드리면, 솔라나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과거에 에스이씨로부터 네, 직접적으로 뭐 거의 모든 암호화폐는 증권이다 이게 아니라 정확하게 지지, 지, 지, 지적하면서 에이다를 포함해서 솔라나도 증권으로 분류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음, 저도 기억나, 저는 솔라나를 투자하는 그 성향이 아니어서 제가 뭐 이렇게 움직이진 않았습니다만 아마 이때였을 겁니다. 만 원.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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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네, 삼십일만 원짜리가 어, 일 년 만에 딱 만 원이 되는 걸 보고, 음, 에스이씨가 아직도 그 파워가 막강하구나. 저는 그런 생각도 들었고, 딱 그, 이때 에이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에이다나 솔라나 투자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이때가 정말 적기겠구나. 좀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일 년이 지난 후에 다시 삼십 배가 <laughs> 뛰어올랐죠. 네. 이래서 이제 일 년이라는 말은 주식으로 치면은 곱하기 사를 해야 되니까 한 사 년입니다. 사 년. 그러니까 이렇게 사 년이라는 기간은 결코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역시 투자는 나만의 플레이, 네, 내가 믿고 내가 소신하는 만큼 가는 것이지, 네, 지금의 가격에 휘둘리, 휘둘리면서 하는 것은 투자가 아니고 그냥 세력에 놀아나는 것이다. 어젯밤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여전히 그 의견을 또는 그 의, 의견이죠. 그 의견을 여러분께 네, 주장하고자 합니다. 네, 어제 공감하시는 분들이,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셔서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목에 적어놓은 것처럼 리플 이티에프는 되나요? 네, 리플 씨이오가 리플 이티에프는 이천이십오 년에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대놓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이것 역시 여러분께서 비판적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평소에 리플 씨이오가 신뢰할 만한 발언을 하고 있는지, 신뢰할 만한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하면 되겠죠. 네, 리플 씨이오는요, 엑스알피 솔라나 에이다 이티에프는 시간 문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어, 리플 투자자분들이 솔라나가 먼저, 어, 저기 반에크에서 최초로 이티에프 신청을 했다. 이게 뭐 서운하십니까? 아니면 좀 답답하십니까? 저는 그럴 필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순서가 바뀌면 좀 어떻습니까? 순서가 바뀌면 좀 어때요? 제가 얼마 전에 롯데리아를 갔는데요. 요즘은 키오스크잖아요. 키오스크가 네 대가 있더라고요. 그 용산역에. 용산역 롯데리아 있잖아요. 키오스크가 네 대가 있어요. 근데 이제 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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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을 서는 데도 있잖아요. 그것은 그 순간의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근데 이제 선진국의 줄은 이런 거 아닌 거 알고 계시죠? 이, 이게 통째로 돼 있으면 한 줄, 딱 한 줄 서고 여기에서 빠져나가면 이 사람이 가고 또 여기 비면 그 사람, 그렇게 하는 게 맞잖아요. 중요한 건 이제 여기 제가 여기 딱 줄을 앞에 줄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 한 줄로 써져 있었어요. 제 앞에. 근데 이제 다, 다 빠져나가고 이제 저만 남았어요. 이렇게. 그 내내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렇게. <laughs> 근데 어떤 여자가 갑자기 요 앞에 딱 서는 거예요. 요 앞에, 여기 앞에, 여기 앞에. <laughs> 그래서 이 사람이 딱 나가니까 딱 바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좀 짜증이 나죠. 솔직히 이야기하면은. 일단은 어떤 면에서 짜증이 나냐면 저도 일단은 기차가 급한데 다들 급하잖아요. 그때 제 출장, 출장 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급한데 아 그거 하나 생각, 그게 약간 좀 <laughs> 불쾌, 유쾌하진 않았죠. 불쾌했죠. 나머지 하나는 뭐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 <laughs> 그렇게 하나. 뭐, 뭐 저분은 평생 저렇게 하셨겠지. 뭐 그런 생각이 그 두 가지 때문에 좀 별로였지만 제가 뭐 어쩌겠습니까. 그냥 넘어가지. 그리고 그냥, 그냥 저는 저분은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원래 저런 분이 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네, 리플이 먼저 되면 당연히 좋겠지만 솔라나가 먼저 되면 뭐 어떻습니까? 그럼 리플이 안 된답니까? 맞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서 임하시면 되겠고요. 간단하게 단신 보여드리면서 오늘 새벽 세 시 오십사 분에 뜬 겁니다. 자, 블랙록 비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홍보 영상 공개. 이건 딱 제가 그 예측한 거랑 딱, 딱 맞지 않습니까? 뭐, 물론 저의 음모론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저의 음모론이지만, 네, 팔천삼백만 원까지 이거 떨어뜨린 거, 네, 비트코인, 아니 저기 그렇죠. 비트코인 이티에프 블랙록 고객들의 어, 구매를 당길 만한 그러한 저점을 만들어주기 위한 게 아닌가? 단기의 저점 딱 만들어줬잖아요. 이거 떨어질 이유 딱히 없었잖아요. 뭐 이, 이유가 있긴 있겠죠. 있었겠죠. 근데 난 저 이유 아니면 난 없다고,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팔천삼백만 원을 만들어줬고, 네, 딱 떨어지니까 바로 홍보 영상 공개하잖아요. 네. 근데 이, 이 말은 맞는 말이에요. Nascent asset. 이게 뭐냐면 신생자산. 아직 금시장의 십분의 일에 불과하다. 이거는 챙길만 하죠. 네. It's only one-tenth the size of the gold market. 길 가는 사람 잡고 비트코인 투자하시나요? 아마 열 명 중 한 명은, 열 명 중 아홉 명은 아직 안 한다고 할 겁니다. 아, 그게 뭔 줄 아는데, 뭐 변동, 변동성도 있고, 뭐 불안정하고 어쩌고 저쩌고 핑계대면서 안 하신 분들 많아요. 네, 아직 십분의 일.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큰 그림을 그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정말 그 절정의 상태 있잖아요. 모든 게 절정의 상태. 정말 여러분이 암호화폐 하면은 너무 행복하고, 야, 나 돈, 돈 많이 벌어다 주고 있고 벌어다 줬지, 이런 느낌이 들만한 그런 때, 그런 때를 향해서 달려나가야 된다. 지금은 네, 말 그대로 십분의 일. 그 말은 맞는 말이에요. 네. 큰 판에서 보시면 이게 다 보입니다. 자만하라는 뜻이 아니고요. 자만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세력의 좀비가 되지 말라는 마인드입니다. 말씀입니다. 블랙록 백팔십사만 현물 이티에프 매수. 매수하잖아요. 본인들이 저점 만들어 놓고. 아, 저는 그렇게, 어, 의혹을 남깁니다. 자, 사 쿼터의 금리 인하 예상. 이제 금리 인하 이야기 나옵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금리 인하가 이제 거의 뭐 확실시 되고 시장이 막 일어서면 그때 뭔가 움직여, 움직이면 매우 불안할걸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어떤 걸 매수할 때, 어떤 걸 매수할 때 룰루랄라, 예를 들어 솔라나, 솔라나를 갑자기, 어, 자려고 했는데 딱 보니까 십 퍼센트 올라가 있어요. 뉴스 찾아봤더니 야, 솔라나 이티에프 룰루랄라 또 모르겠다 룰루랄라, 뭐 잘 될 수도 있겠죠. 네, 그러나 투자 습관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투자 습관이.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잘 될 수 있겠죠. 솔라나 뭐 잘 되겠죠. 네, 근데 중요한 건 투자, 이런 투자 습관을 잘못 가져가지고 어? 그렇게 기분 좋게 하면 끝이 안 좋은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 그리고 투자 습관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아, 쉽네? 음, 다 급등하면 다 따라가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습관, 지금 당장 수익을 낼 수 있을진 모를지라도 투자 습관을 위해서 그런 건 지양하는 게 맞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오르고 나서 살 걸이라든지 오르고 나서 사고 싶은 충동이 든다든지 그것은 매우 잘못된 투자 습관을 여러분이 갖고 있는 거나 다름없다. 그거는 확실한 명제니까요. 개인 투자자들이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오르고 나서 후회할 것 같으면 네, 이, 이때 사면 되잖아요. 솔라나 잘 될 거라고요? 솔라나 이티에프 출시될 것 같다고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우리 막 확 떨어졌을 때, 네, 뭐, 뭐, 이럴 때 사면 되잖아요. 근데 그때 못 샀다는 말은 그거는 못 사는 거예요. 이때 못 산다는 말은 못 사는 거라고요. 그걸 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도 이더리움 이티에프 될 것 같습니까? 안 될 것 같습니까? 근데 이더리움 아, 될 것 같은데 막 놓친 분들 있잖아요. 막 이때 막 오백만 원 되고 막 이랬었잖아요. 이때 그 저기 이더리움 이티에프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오백오십만 원까지 됐다가 이게 너무 높은데 좀 참아야 되는데, 네, 참아야죠. 그럼 딱 이런 느낌에 사면 되잖아요. 이런 느낌에 사면 되잖아요. 여기서 뭐 손 못 대면은 살 수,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더리움 이티에프 된다면서요. 그러면은 사야죠. 그렇죠? 리플도 마찬가지입니다. 리플, 리플은 증권인가? 증권 저는 아니라고 여러분께 의견을 분명히 계속 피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건 작년 칠월 십삼일에 약식 판결에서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라고 판사 법원에서 공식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닙니다. 근데 지금 아직 최종 판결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눌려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증권이 아니잖아요. 그럼 나중에 진짜 나중에 또 또는 조만간에 팔백 원, 구백 원, 천 원, 천백 원 이렇게 되면 또 그때 또 솔라나처럼 또, 또 이런 느낌을 가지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이 그러니까 리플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은 지금 무슨 작업을 해야지, 뭐 나중에 오르고 나서 작업하면 불안합니다. 습관도 잘못되고 증권이 아니라면서요. 증권이 아닌데 투자 안 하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 예, 여러분이 생각하셨을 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네, 그런 분위기로 여러분이 잘 생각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십일 분인데요. 여러분, 어, 상쾌한 하루 되시고, 아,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시고, 오늘은, 오늘은 오만 오천팔백 명, 아, 될 것 같더라고요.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뭐 이더리움 뭐 그런 것 타이밍 혼자 잡기는 쉽지가 않아요. 예, 뭐 제가 어떻게 리딩을 하겠다는 게 아니고 제 일기장을 저는 보여드리겠다 이 말입니다. 그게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이제 지나갔으니까, 지나갔으니까 말씀드립니다. 아, 보여드릴게요. 고량주 과정 이더리움 일 점 이, 저는 이렇게 해요. 그냥 이렇게 했다고. 사흘 전에. 저는 그리고 저는 어, 오타가 나도 글에 수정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수정하면 옆에 수정 이렇게 적히거든요. 그럼 약간 불필요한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에 그, 바꿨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저는 그 수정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글을 잘못 썼어도 차라리 삭제했으면 삭제했지. 뭐 삭제한 적도 저는 없습니다. 이더리움 일 점 이 매수했다. 이, 이, 그러니까 제가 아까 드리고 싶은 말씀, 방송 마무리하기 앞서서 뭐 고량주 과정 궁금하신 분들은 이, 이런 거예요. 이때 손을 댈 수 있냐 이 말이에요. 미친 듯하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 절정은 사백육십만 원이었잖아요. 사백육십만 원. 이더리움으로 친다면 사백육십만 원. 이때 여러분 손을 댈 수 있냐 이 말입니다. 사백육십만 원 나와주세요. 이때 이렇게 떨어졌던 이때 손 댈 수 있냐고요. 이걸 전문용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Buy the dip이라고요. 딥이라는 것은 파인 것입니다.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 또 떨어질 수 있겠죠. 떨어지면 그럼 또 그때 또 타이밍 잡으면 되잖아요. 도대체 이렇게 투자하시면 뭐 그 중장기로 봤을 때 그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제 올라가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뭐 선물 거래는 이제 레버리지를 많이 쓰면 청산의 위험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저 레버리지로 하면 되는 거고, 아, 현물은 뭐 도대체 뭐 어떤 뭐가 무서운 거죠? 현, 제가 생각했을 때 현물은 무서울 게 전혀 없을 것 같은데, 거래소가 안전하고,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어, 여러분이 당장 쓸 돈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라면, 네, 대부분 여러분 당장 쓸 돈, 여기서 당장 쓸 돈이라고 하는 것은 일 년 이내에 무조건 써야 되는 돈을 뜻하는 겁니다. 그런 돈으로 하니까 여러분이 짜증이 나는 거예요. 마음도 급하고. 그런 돈이 아닌데 뭐가 두려운 건가요 도대체? 이미 이제 금리 인하, 어, 그거는, 어, 금리 인하의 시대는 도래하게 될 것이고, 근데 언젠가는 금리 인하가 아니라 완전히 제로 금리 이럴 때가 올 것이고, 이제 쭉 펼쳐질 텐데, 그, 그, 글쎄요. 아, 저는 잘, 어쨌든 무슨 말씀인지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고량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여기 강의, 이 강의를 먼저 보시면 됩니다. 예, 저는, 저는 알아요. 예, 혼자 하는 못합니다. 예. 이때 어떻게 손을 댑니까? 떨어지고 있는데 손을 댄다? 야, 공포 지금 패닉 셀링 나오고 있는데 손을 댄다? 예, 쉽지 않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저, 제가, 어, 오늘 한 시 정도의 방송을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제가 일정 쭉 소화를 해야 되니까요. 여러분 양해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른 시간에 뵈서 반갑습니다. 상쾌한 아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